자, 일 시작합시다. 졸부야, 졸부. 젊어서는 그냥 술 팔고 여자 팔고 땅놀이 좀 하다가 그 지역에 온천이 터져서 건물을 몇 개 올렸지.
아이고, 안녕하세요. 네, 예, 예, 여기는 저 김방수 어른이시고요. 아. 이 짝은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
일찍 들어오셨네.
까치랑 영미는 신혼부부.
아, 나 얘 싫어! 저 이 오빠랑 하면 안 돼요?
일출이는 따로 할 일이 있어. 아직 배워야 될 것도 많고.
아, 그럼 빼줘요. 내가 꼭 안 껴도 되겠네 뭐.
아이, 이런 미인이 있어야지 판을 키우지.
아, 고맙습니다.
이 영감이 자존심이 세. 지는 거 싫어하고 여자 좋아하고 그러면서도 배포는 또 존만하고 전형적인 졸부야, 졸부. 자, 까치랑 영미는 별장을 지을 땅을 보러 내려온 젊은 사업가 부부.
달콤해.
달달하죠?
아니야, 나 여기 너무 좋아. 진짜 너무 좋다.
공기는 좋은데 여기 뭐 사람이 살 수가 있는데요?
며칠 땅을 보러 다니면서 이것저것 불평하면서 까탈스럽게 굴어.
어머 씨발 깜짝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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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뱀 나왔어. 어디, 어디? 뱀 씨발 독사였어, 독사.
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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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디야?
진짜.
결정적으로 그 동네에 대한 흉을 보란 말이야.
근데요, 여기 동네가 좀 지저분한 것 같아. 냄새도 좀 나는 것 같고. 나 깜짝 놀랐어, 냄새 나서. 그리고 자기야, 교통도 좀 불편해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조금 그렇고.
더럽다느니, 교통이 불편하다느니, 낙후되었다느니, 사람이 이상하다느니.
아, 뭐 사람들이 좀 기운도 안 좋은 것 같고 동네가 조금 후져. 안 그래, 자기야?
그래도 공기는 좋잖아.
<laughs> 공기가 좋긴 하죠.
아니 잠깐만. 작업은 언제 들어가는데?
그게 작업이야.
좀 끌어올라야지. 자존심을 건드려라.
게이지가 꽉 찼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.
사장님.
예.
담배 한 대 드실래?
아, 그럴까요? 안 그래도 생각났는데. 다녀올게요.
아, 참 남자들은 이상해요. 담배를 못 끊어. 아, 심심해라. 자기야, 뭐 재미난 거 없어요?
그럼 자연스럽게 가드판이 마련될 거고.
안녕하세요.
오셨습니까?
물영감이 남자를 하나 데려와서 판을 끼울 거야.
혹시 타짜?
타짜는 무슨 동네에서나 통하는 어스레기지. 너랑은 급이 다르지. 한 세 판쯤 만들어서 일억 좀 잘라.
아, 일억 정도 갖고 반응이 올까? 뭐 그래 동네에서 잘 나간다며.
졸부라니까. 그만큼만 긁어줘도 아주 몸이 달아서 절절 맬 거야.
이거 이거 스트레이트로 먹어도 되는지 몰라. 아, 친구들 표정이 뭐가 어색하더라고. 어? 진짜? 공중에 막 이건 뻥카다! 무조건 뻥카다! 잡아낸다! 나 계속 거기를 상대한다! 한쪽에서는 포기를 안 할까?
그리고 나서 부동산 업자를 따로 만나라고. 만나서 영감 땅이 아무래도 가치가 없으니까 영감 빼고 다른 땅을 소개해달라고 해.
아무래도 그 영감님 땅이 가치가 없는 것 같으니까 새로운 땅을 소개받는 걸로 할게요.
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게.
아, 예. 그리고 그분 예. 도박에는 아주 젬병이더라고. 아주 호구야 호구. <laughs>
그럼 자연스럽게 영감 귀에 들어갈 거고. 그때 바로 권원장과 일출 등장.
좋다 타이밍.
질문?
에?
대장은 뭐야?
그러게, 우린 다 일하는데.
나? 아이, 거기서 미리 줬어야지. 아이, 아이 나가다. 그, 그 이렇게 안 감아지나?
복수지, 복수. 그깟 돈 일억이 문제가 아니란 말이오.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? 아주 그냥 순수한 복수. 그거란 말이오.
예.
아이, 썩을 놈들이 카드에서 돈 좀 땄다고 그래. 뭐라는지 아리요? 물이라는 게 뭘?
심하다.
아이고, 좋다.
야, 야. 좋았어, 좋았어.
나 사장이 그러던디 참말로 그렇게 기술이 좋대요?
아, 뭐 저희가 이렇게 뭐 손장난 치는 사람들 아니고요. 그냥 그냥 저희 팀으로 움직이니까 좀 실수가 없죠. 예.
믿어도 돼요?
할까요, 그냥.
아니요, 아니요. 나는 뭐 나 사장이 믿으니까 나한테는 아들이나 진비 없이요.
아, 예.
아, 암튼간에 이 년놈들 꼭 좀 잡아줘요. 예?
어, 안녕하세요.
여자가 내 처조카 서촌 놀러 왔다가 아, 카드가 치고 싶다는 거 아니여. 괜찮지?
좋죠, 저희야. 방 터지고.
개장합시다.
세 개 한번 가볼까?
코리요?
죽어요.
이 빙도 아깝습니다. 예.
죽어요?
죽어? 아, 돈디? 아, 고수는 하이투페어로 승부를 보는 법인데?
아, 그거 빨리 좀 하쇼. 뭐 수능 봐?
에이, 몰라. 죽어.
에이씨, 카드 잡고 요거 먹어?
와, 카지.
뭐야, 이 새끼. 삥.
코리요.
열 개.
짜트.
세 장이요. <laughs>
삼천 더. 쫄리시는 분들은 돼지시고. <laughs> 죽었습니다.
뒤져요. 따당. 씨발. <laughs> 나 원피야, 원피.
카투.
아, 트. 오늘 일이야.
칠.
그림. <laughs>
삼집이에요, 삼집.
아, 저지. 어. 엄마, 너무 먹었나? 똥말이야. 나 금방 싸고 올 테니까 돌려, 돌려.
담배 좀 그만 펴라. 머리 아파 죽겠다. 너까지 진짜.
이 새끼만 피면 이상한 얘기만 지금.
어.
아유, 주문어 봐야겠다.
아이, 씨발, 씨발. 아이씨, 휴지가 없어, 씨발. 한 잔이야. 예. 아, 그거 신기하대.
예?
어떻게 그렇게 척 보면 안 돼요? 너의 손에 든 배를 신박해야죠.
아이고, 뭐 일인데요.
<laughs> 자, 이것은 공사비 천.
아이고.
아이고, 일주일치 공사비가 너무 적어서 어쩌?
아이고, 아닙니다. 아이, 회장님 덕분에 아주 재밌게 놀다 갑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에이, 몰라.
요것은 내가 주는 보너스야.
아이고, 아 이러지 않아도 되는데.
서해 왔으니까 술맛도 좀 보시고 서천 아가씨들, 어? 볼기짝도 만져주고 좀이야. 어? 어? <laughs>
아니 잠깐. 그거 먹으려고 서천까지 갑니까?
그러게. 이건 아니지. 우린 입이 다섯 개인데.
이거 뭐 공사비도 안 빠지겠네. 씨.
여기까지가 바로 까치야, 미끼 물었다.
나가.
예, 알겠습니다.
전화, 전화, 전화.
어이.
예, 전데요.
그래요.
우리 한 판 더 합시다. 진짜 씨발 존나 크게.
에?
제가 지고는 못 살아요.
오십억짜리 판을 만들 거야. 오십억?
듣기 좋은 소리다.
오, 이거 뭐 어떡해. 가야지. 콜.
받아요. 콜.
다들 준비합시다. 부자 될 준비.
가자!